영원하고 영원하신 환인 환웅 환웅이시여, 우리 선조 어르신 어버이들께서 우리 민족으로 하여 세계를 다스릴 홍익인간 이화세계 억만년 대계한 오늘의 대한민국, 억겹의 세월 속에서 목숨 다한 부모님 사랑으로 건설해온 지금의 대한민국 어버이날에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하늘문 활짝 열어 한량없는 축복을 내리소서 내려주소서. 참으로 대단하고 대단하신 우리들의 부모님들이시여, 나라의 한 목숨이 하나뿐임을 애통해하며 통곡의 뜨거운 심장 적군들 앞에 던져버린 우리의 부모 진실로 고마우신 어버이들이시여, 오늘 함께하신 우리 가족, 나의 가족, 온 세상의 만민들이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거룩함으로 서로의 얼굴 앞에 하나된 생각으로 나라에 의한 호국정신도 오직 하나요. 하늘 아래 제일은 오직 대한민국 사랑이요. 사람 향기 가득한 아름다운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참으로 참으로 찬란하여라. 하늘끝 동방에서 세상을 품고 떠오르는 맑고 밝은 공명, 시공을 초월하는 천륜 대도 향한 천해무궁 백이민족의 태양색 깃발 높이 세운 화려한 금수강산 한국 땅에서 민족의 얼대어 한 줄기로 피어나는 무궁무진한 아리랑 수월래로 이어진 대자연 풍류 따라 맛과 멋 그대로 지켜온 우리 어르신들의 대한민국을 세계화된 기독 정신 홍익 인간으로 하나된 지구촌 이념 바로 세울 민족의 정기 뜨겁게 흐르는 한국 땅 탑골에서 맨주먹 불, 붉은 피로 내가 사는 내 나라 내가 지켜야 한다는 일념으로 일어나 시켰던 만세운동, 맨주먹 붉은 피로 태극기 날리셨던 위대하고 위대하신 우리 어버이들의 호국정신, 성난 폭풍 파도처럼 가슴에서 가슴으로 울려버린 하나된 소리 소리 천지를 진동시켜 온 세상들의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던 함성 삼일정신 되살리는 오늘의 우리 어버이들, 한마루 숨소리 우리 가슴에 가득가득 하늘 향해 호이 호이 천손 민족의 비상이노라. 어찌 그뿐이겠는가. 한 세대의 생존은 유한하나 나라와 민족의 생명은 영원한 것. 우리 땀 흘려 이룩한 오늘의 모든 것은 내일은 세계 앞에 기빛날 세계 문화유산으로 남겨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할 수 있다는 의지와 하면 된다는 확고한 신념으로 만고 봉상 인고의 세월과 함께 이룩한 한강의 기적, 위대하고 위대하신 우리 어르신 박정희 대통령을 우리가 어찌 어찌 잊을 수 있겠는가.
돈 제대로 받으라. 돈 제대로 받으라 그래. 나쁜 놈 새끼. 그 사람이 행사 중에 뭔 짓거리야, 이 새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사느냐 죽느냐 오늘의 각박한 현실에서 뭉치면 살고 헤어지면 죽는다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 이승만 정신으로 우리들 모두랑 세계 모두랑 한덩어리 되어 막혀있는 우리 강산 하나로 통일하여 대한민국 통일은 세계 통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세계 만민의 뜨거운 가슴밭에 민족의 불 활활활 성령의 불 활활활 타오르게 하시어 작은 나라로 큰 이름 가진 참으로 대단한 대한민국 만세, 하나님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만세 불러 세계 온 세상 사람들의 찬란한 기쁨이게 하소서. 찬란한 찬란한 대한민국이게 하소서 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아멘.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어서.